2025년은 을사년 뱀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을은 나무처럼 부드럽고 유연한 성격을 가진 해를 의미하고, 사는 뱀을 상징하는 해로 지혜롭고 조용한 에너지를 가진다라고 합니다.
주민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동구다운 행정을 구현하고 큰 변화와 발전을 이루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25년도부터 시행될 예정인 의료돌봄 통합 시스템에 대해 우리 동구가 어떤 대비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 함께 고민해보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째, 동구형 소상공인 지원 통합 시스템 구축입니다. 단발성 지원을 넘어 장기적 관점의 지속 가능한 생태계 조성이 시급합니다.
2024년 12월 행안부 자료에 따르면 전국 69개 기초자치구 평균이 3등급임에도 우리 동구는 그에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건강도시 조성과 우리 동구 지역 경제 활성화라는 두 가지 핵심 목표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마라톤 대회의 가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동구의 문선화 의원입니다. 금번 본 의원이 발의한 광주광역시 동구 동구사랑 상품권 발행 및 운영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가족과 함께 따뜻하고 행복한 설 명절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으로 제315회 광주광역시 동구의회 임시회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